박근홍의 인디월드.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다시 뵙네요.
아, 그렇죠.
네, 좀 더 좋아 보이세요. 요즘 좋은 일 있으세요?
사실은 <laughs> 좋은 일이라고 말씀하셔서, 그런데 사실은 첫 곡부터 좀 슬픈 곡을 좀 선곡을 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벌써 2주일이 벌써 지났는데요.
네.
밴드 시베리안 허스키라는 팀이 있습니다. 10년 넘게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펑키 락이라고 해서 굉장히 흥겨운 락을 굉장히 잘 연주하는 팀인데요.
네.
그 밴드의 보컬리스트인 유수연 씨가 2주 전에 안타깝게 생을 달리 하셨습니다.
아, 그렇게 좀 너무 슬픈 일이 있어서 오히려 조금 더 밝은 느낌으로 좀 계셨던 것 같네요, 그러면.
아, 예. 정말 많은 팀들이 또 많은 뮤지션들이 자기 일처럼 굉장히 슬퍼하고 또 장례식장에 굉장히 자리를 지켰는데요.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좀 급작스럽지만 그 시베리안 허스키의 노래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리얼 사운드라는 노래인데요.
네.
일단 해리 빅버튼이라는 밴드의 또 이성수 씨, 굉장히 거친 보컬을 자랑하는 이성수 씨, 또 펠라스의 보컬인 조동원 씨 같이 해서 펑키한 사운드에 어떻게 보면 오늘 분위기랑 좀 다르게 굉장히 신나는 노래인데요.
네.
원래 이 시베리안 허스키라는 팀이 여러분께 알려진 게, 최근에 알려진 게 또 K본부의 탑밴드 2에 출연을 하면서 알려지게 됐는데요.
네.
그때는 왠지 처음에는 보통의 그 가요 발라드 같은 노래들을 부르셔서 약간 좀 어울리지가 않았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본인들의 특기인 펑키 락을 이렇게 연주를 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밴드, 네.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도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고요.
네.
아, 정말 아까운 보컬인데 정말 여자 보컬, 한국 여자 보컬 중에서도 굉장히 손꼽히는 파워 보컬로 유명하신 분이었는데요.
네.
정말 안타깝게도 정말 명을 달리하시게 됐습니다.
네. 좀 더 팬들도 그렇고요. 이 인디계에 정말 꽃이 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더 슬프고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벌써 시간이 벌써 2주일이나 지났는데요.
네.
그래도 남은 멤버들, 시베리안 허스키 멤버들 잘 추스려서 또 활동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좌절하지 말고.
네. 네. 맞아요. 밴드의 색깔 그대로 유지하면서 변치 않고 음악을 하는 게 그 생을 마감한 우리 보컬 분에게 대한 또 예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게 정말 꽃을 하나 바치는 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일단 준비했습니다.
네.
리얼 사운드라는 노래입니다.
Real sound, real life, music, do it again. 애매한 스타일 내게 난 어울려. 유니크한 걸 좋아해. Like power, power. 준비된 자만이 느낄 수 있는 일반적이지 않은 그런 music. 이어폰으로부터 강력한 beat from the bass sound. Oh yeah. 그에게로 이끌려 발걸음을 옮겨 도착한 이곳엔 진짜 너와 나 있어. Yeah. Alright. 탁월한 ring performance energy 신이 내려준 talent. I got the power. 어쩌다가 몸에 배인 너의 지루한 일상을 깨워줄 삶의 리니어. 절대 끝나지 않을 이 밤을 채워줄 music on air. 망설일 필요 없이 그들 앞에 다가가 몸을 맡겨야 you will be jumping around. Real sound, real life, music, do it again. 이제 진짜를 찾아봐. Real sound, real life, music, do it again. 다시 시작되는 Badland.
다시 시작되는 맨들린. Real sound, real life, music, do it again. 이제 진짜를 찾아봐. Real sound, real life, music, do it again. 다시 시작되는 맨들린.
네, 시베리안 허스키의 Real Sound 듣고 왔습니다.
네.
좀 사실은 많이 슬픈 일인데요. 이렇게 슬픈 가운데서 이렇게 신나는 음악을 들으니까 더 슬픈 것 같아요.
아, 하늘에서 이렇게 본인이 하시던 신나는 음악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네, 명복을 빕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저희 다음 팀을 한번 만나볼게요.
예, 다음 팀 약간 분위기를 바꿔서요.
네.
소개해드릴 분 같은 또 여성 뮤지션인데요.
네.
심규선 씨라는 분입니다.
심규선 씨라 하면요. 제가 알기로는 루시아.
아, 맞죠.
맞죠?
맞습니다.
그분이죠.
예, 루시아라는 이름을 또 같이 쓰고 있는데요.
네.
거기서 음원 사이트에는 심규선이라고 찾는 게 더 빨리 나오더라고요.
아.
이분이 또 루시아, 어쨌든 심규선 루시아가 정규 2집 Light and Shade라고 해서 빛과 그늘 챕터 1이라는 앨범을 또 냈습니다.
네.
그래서 꽃그늘이라고 전에 미니 앨범을 냈었는데 그 이후로 1년 만에 또 1집 자기만의 방이라는 앨범 이후로는 3년 만에 앨범을 내게 됐습니다. 이분이 또 유명해지게 된 게요. 에피톤 프로젝트라고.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때 자기만의 방 그 앨범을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이름이 알려지게 됐는데요. 특유의 우아한 멜로디와 어떤 문학적인 노랫말로 벌써 또 홍대를 대표하는 여성 그렇죠.
여성 보컬로.
싱어송라이터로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또 그런 자신의 어떤 홍대 대표적인 여성 싱어송라이터라는 어떤 이미지, 그런 특정한 틀 안에 갇히는 거를 굉장히 좀 언짢아하셨나 봐요.
아.
그래서 그 벽을 깨트리고자 이번 앨범을 냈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뭐 이 앨범이 음악가로서 자신을 더욱 성장해 나간 이야기를 담은 자전적인 성격의 앨범이라고 합니다.
네, 확실히 가수들은 앨범을 만들면 만들수록 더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전에 정말 저기 정오희망곡 지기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수들은 앨범을 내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벌써 2집 앨범이기 때문에 또 그렇죠.
두 번이나 성장을 하셨네요.
이 성장을 하면서 아, 네, 뭔가 나 깨트리고 싶다. 아래서 깨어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게 되나 봐요, 저도.
이 루시아의 노래라 하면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좀 루시아만의 특유한 우아한 느낌이 나는 멜로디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렇죠. 보컬도 왠지 어떤 멀리서 들려오는 것 같은 그렇습니다.
맞아요.
정말 네.
몽환적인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북유럽 혹은 뭐 북극 이런 뭐 빙하 이런 게 생각나는 <laughs> 왠지는 모르겠지만 차가운 느낌도 있고 그런 보컬을 굉장히 들려주고 계신데요.
네. 네.
또 이 앨범이 Light and Shade Chapter 1이에요.
네. 그럼 챕터 1이면 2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챕터 2를 또 올해 10월에 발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앨범을 두 장으로 굳이 나눌 필요가 있었을까요?
네. 그래서 뭐 보도자료를 보니까요, 특별한 이유는 없다라고 <laughs> 하시네요.
아, 그냥 그렇게 하고 싶었다.
네, 그냥 하고 싶은 이야기가 더 많이 남았을 뿐이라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실은 챕터 2 아니라 이야기가 더 있으면 챕터 3도 나오지 않을까.
네. 그럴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맞아. 네.
그래서 이제 Light and Shade에서 빛과 그늘, 자신의 어떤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구분해서 앨범에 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흑과 백, 삶과 죽음, 선과 악, 만남과 이별.
완전 대비되는 것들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한 앨범에 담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정말 스스로 뭔가 한계를 깨기 위한 그녀의 노력이 많이 돋보이는 앨범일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을 했는데 또 본인은 아, 그게 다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 하나를 그 둘이 합쳐져서 하나를 이루는 거라 또 구분을 할 수가 없다.
이분들 약간 철학적인 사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집 가수니까요. 이집 가수들은 이렇게 성숙했습니다.
아, 확실히 성숙했네요. 그렇군요.
맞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루시아의 노래 과연 어떤 느낌일지 챕터 1에 수록된 곡이죠?
네. 맞습니다.
이 곡 어떤 곡이죠?
Be Mine.
듣고 올까요?
네.
가끔 화내고 싸워도 진심이 아니란 건 아닐까. 누가 먼저랄 거 없이 우린 어느새 또 서로를 용서하니까 사랑한다고 그대에게 내가 미안한 게 너무 많다고 말할 수 있을 줄 알았지. 늘 거기 있는 줄 알았지. 그대가 떠나기 전에 Be mine again, again. 그대에게 아직 보여주지 못한 모습이 너무나 많아. 아직은 아니야. 함께 있어야 해. 보내줄 수 없어.
말로 다 하지 않아도 무슨 말 하려는지 아니까. 누가 먼저랄 거 없이 우리 이렇게 또 서로를 닮아가니까 사랑한다고 그대에게 내가 미안한 게 너무 많다고 말할 수 있을 줄 알았지. 다 알고 있는 줄 알았지. 그대가 떠나기 전에. Be mine again, again. 그대에게 아직 들려주지 못한 노래가 너무나 많아. 아직은 아니야. 함께 있어야 해. 헤어질 수 아직 혼자 남아있어. 이렇게 보낼 순 없어. 쉽게 단념할 수 없어. 다시 되돌리기엔 너무 멀리 가고 있어. 이렇게 끝낼 순 없어. 되돌릴 수 없는 실수로 널 기억하도록 남겨두지 마. Just be mine. 그대에게 아직 보여주지 못한 모습이 너무나 많아. 아직은 아니야. 함께 있어야 해. 보내줄 수 없어. Again, again. Be mine again, again.
네, 심규선 루시아의 Be Mine 듣고 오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심규선 씨가 루시아예요.
네, 맞습니다.
들으시는 분들은 심규선 씨랑 루시아 씨가 같이 불렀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는 심지어 저 규선이라는 친구가 있어서요.
저도요.
그런가요?
제 친구 이름은 나규선이에요.
그렇군요. 저도 성도 같은가? 아니구나. 저는 최씨인데요.
아, 최규선.
저는 그래서 그분이 남자분이라 처음에 이름을 듣고 남자분인 줄 알았어요.
저도요, 저도.
근데 루시아라는 이름을 보고 아, 여자분이구나 <laughs> 라고 확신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심규선의 Be Mine 듣고 왔습니다.
네, 실없는 소리였고요. 네. 네.
저희 한 팀 더 만나보죠, 오늘.
오늘 마지막 팀은요, 로우필즈라는 팀입니다.
네.
이번에 처음 노래를 발표하는 팀인데요. 아, 역시 신인들이라 사실은 얼굴들은 전혀 신인의 얼굴이 아니지만, 네, 굉장히 좀 뭔가 단단해 보이고 일단은 나이는 좀 있어 보이는 그런 분들인데요.
아, 그래요? 네.
역시 신인이라 그런지 보도자료가 굉장히 단촐해요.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아, 짧네요, 짧네요.
일단은 대신 노래가 굉장히 기네요. 6분입니다.
네, 6분짜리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4인조 락밴드입니다. 2011년에 결성이 됐고요. 멤버 구성은 또 그래서 부산을 일단 거점으로 둔 밴드예요. 그래서 부산에 진저 레코드라고 인디 레이블이 있는데요. 그 레이블 소속이 돼서 음원은 내지 않았지만 그 전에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오아시스라는 싱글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아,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 딱 맞는 노래네요.
아, 맞습니다.
오아시스. 그쵸?
일단 노래도 예전에 미국의 Southern rock이라고 어떤 미국 남부의 어떤 거친 서부의 그런 정서를 표현한 락이 있는데요.
네.
그 어떤 Southern rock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정말 장렬하는 태양 아래서 왠지 오아시스는 왠지 그 미국 서부와는 좀 어울리지 않지만 근데 이분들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은 미국 서부 어떤 그 햇볕이 비치는 그런 서부에, 그렇죠, 모래사막에 거기에 오아시스가 있을 것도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노래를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모래사막 위로. 자료를 보니까요.
네,
형언할 수 없는 환상적인 느낌을 표현한 그들의 첫 데뷔 싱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확실히 정말 이분들이 처음 노래를 내는 거라 이렇게 요령이 없어요. 이렇게 짧아서는 방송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근데 왜냐면 또 이분들을 아, 우리는 설명 같은 거 필요 없다.
네. 아, <laughs> 요령이 없는 거예요? 아, 그만큼 실력에 자신이 있다.
그리고 노래로 모든 걸 설명해 주겠다. 이런 정말 당찬 포부를 밝히고 있는 그런 밴드입니다.
오, 오. 어떻게 개인적으로 좀 친분이 있으신가요?
개인적으로 친분은 전혀 없고요.
전혀 없고요.
<laughs> 전혀 없습니다.
<laughs>
별로 친분을 맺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많아요. <laughs>
이분들 정말 알게 되면 굉장히 사진들을 보니까 정말 남자답고 굉장히 서부에서 진짜 바로 튀어나온 것 같은.
아, 그래요?
예.
확실히 좀 자기와 비슷한 음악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전에 로다운 30라고 또 밴드가 있었는데요. 그 밴드하고도 좀 유사한 느낌을 주는, 생각 이름이 이분들은 로우필즈고 로다운 30는 그분들도 이름에 로우가 들어가서 확실히 밴드 이름에 로우가 들어가는 밴드들은 굉장히 묵직하고 진중하고 끈적끈적한 그런 음악을 하게 되는 어떤 숙명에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좀 무겁고. 아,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 끝곡으로는 로우필즈의 노래 오아시스를 들을 텐데요.
네.
과연 로우필즈가 정말 이 인디 락계의 오아시스가 될 수 있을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게 한번 들어보시고 판단을 한번 해보시죠.
네.
바람이 불어온다. 바로 내가 기다려 그 무대 위에 붉은 바람이 머문다. 이제는 너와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나 오아시스 미시. Come on tonight. 바람이 불어온다. 바로 내가 기다려 그 무대 위에 붉은 바람이 머문다.
이제는 너와 내가 서 있는 이곳이 now 오아시스 music. Come on tonight.
로우필즈의 오아시스 듣고 왔습니다.
아.
물론 게이트 플라워즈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laughs> 오아시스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저는 게이트 플라워즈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아, 겸손하시네요.
정말 노래가 굉장히 진중하면서도,
네. 박력이 있네요. 힘이.
네, 그렇죠. 그러면서 노래가 어렵지가 않아요. 락을 좋아하시는 어떤 이런 식의 굉장히 강렬한 락을 좋아하시는, 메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어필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그런 분들한테 조금씩 반응을 얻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분들 이후에도 또 미니 앨범을 낸다고 하니까요. 이게 언제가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정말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은근히 경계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이런 분들이 이런 비슷한 스타일이 자꾸 나오면은 좀 경계를 하게 돼요.
네. <laughs> 캐릭터가 없어지니까.
그렇죠. 캐릭터 없어져갖고 경계를 하게 됩니다.
아, 네. 그러면은 오아시스가 되길 바라고요. 로우필즈는요.
네.
게이트 플라워즈는 킹, 왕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아시스를 떠먹는 킹, 왕이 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laughs>
<laughs> 저희 코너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청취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오늘 정말 또 인디씬의 여러 가지 곡들을 들려드렸는데요. 제가 어떻게 인디씬의 어떤 노래에 좀 흥미를 가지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참 더 바랄 게 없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더욱더 알찬 노래로 다음 주에 또 만나뵐까요?
예, 감사합니다.